안녕하세요.
몬스터TV라는
네, 오늘은 초록장군님이 많이
몸 배틀, 몸싸움이라 했어요. 네, 저희가 직접 갈아서 한 게 아니라 만들어서
초록장군님이 하시는 모험 배틀입니다.
다 만들어주면
하지만 이거는 몬스터끼리 안 싸우기 때문에
몬스터
아마도 철골렘끼리, 철골렘 대 몬스터로 싸우게 진행될 거예요.
철골렘 만 되거든요. 같이 NPC 해야지, 같이 오프닝 찍어야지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자, 다시. 안녕하세요. 입니다. 오늘은
잠깐만. 네, 안녕하세요입니다.
수건이 됐어요. 오늘은 몬배틀이라는 걸 할 건데요. 이거는 몬스터끼리 싸우는 게 아니라 골렘 대 몬스터라고 하면 되는데요. 네, 일단 보실까요? 자, 일단은 얘네는 5마리 해야 되는데 일단 지금은 안 만들어요.
어,
나 지금 성체만 만들어서 소환을 해야 돼요. 성체만.
나 철골렘 안 꺼냈어. 하나, 둘, 셋,
내가 5마리 할 거야.
하나, 넷, 다섯. 됐어, 5마리 됐어.
잠깐만. 내 좀비부터 소환해놓고. 자, 좀비.
자, 첫 번째는
좀비. 첫 번째 좀비.
10대,
아야, 10대 몇은 그렇지. 날고 있어.
첫 번째는요,
아니, 15대 15대.
15대 5입니다.
5, 7, 8, 9,
아유, 얼른 씻고, 아유.
4,
때는 15대 5입니다.
15마리고요. 가겠습니다. 네, 시작되고 있고요.
네, 자, 골렘이 지금 막 붙였어. 자, 골렘이 역시 세군요. 자, 역시 철이라, 철. 다들 한 곳에 치고 가는데 골렘이 이겼습니다.
처음에 골렘이 이겼고요.
왜냐하면 역시 골렘은 철이니까.
자, 두 번째는 20대 5입니다. 원래 처음에 20대 5로 해야 되는데, 자, 뭄배틀 3번 할 겁니다.
한 10번? 한 10번 정도 하면
아니, 이번 배틀 3번 한다고. 누나 투명한 뿌렸어?
아니?
누나가 왜 안 보이지? 아, 보이네. 대포 공격! 우리는 못 이겨, 골렘. 좋았어. 자, 이번엔
저는 이제 25대, 아니, 25대 5.
맞네.
5. 왜냐면 골렘 너무 세서.
남자, 여자, 사람도 그런 거.
넌 어떻게 알아?
내가 왜요?
벌써 사춘기인가?
두 번째는 피그맨 선수.
그 이상한 좀 있는데.
아, 피그맨은 잘 버팁니다.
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.
함부로 사귀고 좀 그러지 말라고 그러세요. 확실하게 알 때까지는.
하겠습니다.
오늘 아빠 태어나신 날이야. 살아 계셨으면 생일 파티 했었을 텐데.
자, 계속. 자, 피그 때려, 때려. 골렘. 골렘 불쌍해. 배구. 배구. 뭐야? 골렘. 자, 3대1로 피그맨 좋습니다.
자, 이 골렘들도 죽이겠습니다. 자, 금조각이라도.
그럴수록 체력이 많이 달았네요.
자, 금조각이가 고기 다 먹어주겠습니다.
자기 생각하면 이렇게 아픈데 어떻게 나 여기 가고 싶을 수가 있니?
됐고요.
그냥 하나.
관계석을 좀 만들어야겠네요.
이번에는 8대
아, 대체 누굴 만나시길래? 회장님들 만나실 때도 정장 안 입으시지 않습니까?
25로 한
회장들 만나는데 정장을 왜 입나?
8대 25.
그럼 대장님은
좀비랑 피그맨을 섞어서 하겠습니다.
대통령을 하세요?
공중병보다 높은 사람.
스켈레톤은 다음 화에 할 거니까 좀비랑 pigman 섞어서 할 겁니다.
아, 말을 잘해야 금방.
오, 잠깐 나 무서운 렉이 걸렸어. 뭐 만들어?
관계.
할 수 없겠군요. 만드는 걸 공개 안 하려 했는데. 자, 이것으로 롬배틀이었습니다.